간단하게 세 문제를 좀 보고 얘기할게요. 지금 우리가 시간에 대한 변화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시간에 대한 변화율. 자, 시간에 대한 변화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우리는 이 세 문제의 예제를 이제 볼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누구였냐면 속도가 속도였어요. 속도가 속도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 단위를 떠올려도 쉽게 계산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미터를 미분해야 미터 per sec가 되고 미터 per sec를 제곱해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단위를 생각하면서 접근하는 게 조금 빠를 것이다. 그럼 이제 우리가 보려는 시간에 대한 변화율 중에 이제 남은 도형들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려고 해요. 도형. 됐나요? 오늘 시험 보는 것 중에 이 패턴 문제가 두 개 정도 실려 있습니다. 두 개 정도 실려 있고요. 좀 잘 푸셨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개인적 바램이에요. 몇 한 문제인가 두 문제인가 였던 것 같아요. 그중 하나는 미안한 얘기지만 중앙고에서 좀 좋아하고 교과서에 있는 걸로 아는 문제예요. 그래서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36번 문제는 일단은 제가 막 그렸어요. 가로등을 그려야 되는데 태양을 그린 것이라 좀 이상하긴 한데요. 자, 3m 높이에 있는 가로등을 향해서 이렇게 사람을 향해 쏘면 당연히 그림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천천히 여기서부터 걸어오고 있었다. 어떤 속도로 걸어오고 있었냐면 90m per second. 무슨 말이야? 1초당 90m씩 가고 있었다. 근데 내가 몇 초 간지 알아요? 몰라요? 실제적으로는 몰라요. 맞아요? 실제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내가 T초만큼 움직였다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 우리는 거리는 어떻게 구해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요. 맞아요? 속력 곱하기 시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나온 지식이잖아. 그래서 우리 여기 뭐라고 돼도 여기까지 온 거리를 우리는 90t라고 둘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됐나요? 90t. 맞나요? 왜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90, 시간 t, 90t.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여기서부터 이 꼭지점까지 거리를 구하고 싶어요. 됐나요? 근데 우리는 중학교 기본 지식이 있잖아요. 어떤 지식이 있어요? 우리는 닮음이란 친구가 있어요. 닮음. 맞나요? x 대 1.65 16.5로 찍을 뻔했네요. 됐나요? 이 친구는 뭐랑 똑같아야 돼요? x 더하기 90t 대 3m 이렇게요. 맞나요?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같다 해가지고 3x는 1.65x, 이게 뭐였더라? 1350이었나요? <clears throat>
계산기 때리죠.
기억이 안 나요. 1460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답을 봐드리겠습니다.
아, 됐어. 내가 할 거야. 95, 45. 아, 안 도와줘요. 5, 6, 54, 8, 5, 9, 1은 1485였네요. 답도 다 기억 안 나네. 이게 1.35였네요.
이렇게 되거든요. 됐죠? 소수점이 죽어요. 하나 살아요. 그쵸? 하나 살아요. 자, 그래서 소수점 두 칸 땡기면 0 하나 생기고요. 됐죠? 나눠보시면 x가 110 나옵니다. t를 빼먹었었네요. 됐죠? 그래서 x의 길이를 110t로 둘 거예요. 됐죠? 자, 문제 이제 읽어볼게요. 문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첫 번째, 그림자의 길이, 그림자가 뭐죠? 그림자의 대가리 끝이 변하는 길이라고 돼 있어요. 맞아요? 그림자 대가리 끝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여기 전체라는 의미예요. 전체. 맞아요? 머리 끝이라고 했잖아요. 머리 끝. 맞아요? 내 그림자를 재라는 게 아니라 머리 끝. 이 점이 움직이는 속도를 구해달라고 했어요. 맞아요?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예요? 위치는 200t라는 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속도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미분을 해서 답을 내야 돼요. 미분을 해서 답을 내야 되는 거예요. 미분을 해서. 시간에 대한 변화율입니다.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 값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미분을 해서 가져와야 된다는 거야. 미분을 해서. 그 말은 두 번째로 뭐예요? 그림자의 길이의 변화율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림자는 요만큼이 생겨요. 실제로는. 그림자는 요만큼 생겨요. 그럼 얘도 어떻게 얘기해야 돼? 얘에 대한 미분을 가져와야 되는 거야. 시간에 대한 미분. 그래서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110 하고 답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해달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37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1초당 20cm씩 벌어집니다. 물결 칩니다. 파문이 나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나요? 그러면 나 몇 초 흘렀는지 몰라. T초 흘렀다. 가정해보자. T초 흐르면 당연히 20T cm가 늘어날 거예요. 맞나요? 근데 갑자기 몇 초일 때 물어봤어요? 4초인가요? 3초네요. 그쵸? 3초일 때 넓이의 변화율을 구해달래요. 맞나요? 3초일 때 넓이의 변화율. 맞아요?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20t 제곱 파이가 넓이잖아요. 넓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애들이 뭐예요? 여기다 3 쳐넣는단 말이야. 사실상. 근데 3을 넣으면 안 된다고, 여기다가. 왜? 나는 뭐를 구해달랬어? 3초 때의 변화율이에요. 분명한 건. 맞아요? 3초 때의 변화율. 그때 넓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 싹짝 늘어나는가. 그 순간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에 미분을 합니다. 미분. S'을 해보면요. 800t 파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3을 넣어서 정답을 2400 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다음과 같은 거예요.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됐어요? 시간에 대한 변화율. 미분해야 돼요. 그냥 가져오면 안 돼요. 이거야. 그럼 마지막 우리 친구 9가 나왔습니다. 9. 됐어요? 자, 9도 마찬가지예요. 1초당 20cm 늘어난대요. 아, 2cm였나요? 얘는? 1초당 2cm. 근데 기존적으로 2cm가 있었어. 추파춥스가 있었는데 내가 여기다 이제 설탕을 더 바를 거야. 이런 느낌인 거야. 설탕을 더 발라서 점점 늘려갈 거야. 이런 느낌인 거야. 그쵸? 공 굴리기 하는 거야. 공 굴리기, 눈 굴리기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내가 일정 시간 지나면, t초가 지나면은 당연히 2t만큼 탄력이 붙은 거예요. 탄력이 붙었다는 건 뭐예요? 전체 반지름 뭐라고 해야 된다는 거야? 2 플러스 2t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의 겉넓이 못 구하시는 분 없길 바래요. 알겠죠? 구의 겉넓이 어떻게 구해요? 4파이 r 제곱입니다. 제발 모르지 마시고 제발 이 정도는 좀 알아둬라. 그래서 뭐예요? 4파이 2 더하기 2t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대로 그냥 계산하라고 말라고? 하지 말라고. 맞아요? 근데 문제 뭐라 물어봤어? 반지름이 6이 될 때 라고 얘기했어요. 반지름이 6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뭐죠? 얘가 6이 되려고 한다는 거야.
예.
얘가 6이 된다. 그럼 시간 얼마라는 거야? 시간은 실제적으로는 2초 흐른 거야. 2초. 2초. 맞아요? 2초 흐른 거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넣는 게 아니라고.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기 때문에 미분을 해서 봐야 된다고. 미분을 해서. 그래서 4파이 곱하기 겉에 거, 아니, 겉미분 속미분 하면 안 되죠. 참, 여기 미적분 아니죠. <laughs> 습관적으로 나올 뻔했어요. <laughs> 4t제곱 플러스, 어이씨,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미분수.
그 다음에, 아야, 조용히 해. <laughs> 얘 미분하면요. 얘 미분하면은 8t 플러스 8, 순간적으로 진짜 당황했어요. t에다 2를 넣어서 확인을 해달라 라는 문제였고요. 그럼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 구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래서 3분의 4 파이 그 다음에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잠시만요. 이 친구는 2를 뽑아내볼까요? 1 플러스 t가 되죠. 맞나요? 1 플러스 t가 되죠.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1 플러스 t의 세제곱으로 둘게요. 됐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두고 싶은 거예요? 3분의 32파이 1 플러스 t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됐어요? 요거에 대한 미분법은 나와 있습니다. 개념원리 수2에도 나와 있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V'은 3분의 32파이 그 다음에 그대로 내려오라. 그대로 내려와라. 그대로 내려와라 라는 식이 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전개하세요. 모르겠으면. 됐어요? t에다 뭘 넣어달라? 2를 넣어달라. 이렇게 됩니다. 다만 뿔의 부피 못 구하시는 분 없기를 좀 바래요. 알겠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제 이름 이니셜 따온 거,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자, 알겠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오른쪽에 적은 건 뭐냐? 오른쪽에 적은 건 뭐냐? 자, 개념 원리는 끝났어요. 요거는 이제 실제 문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 모의고사나 어디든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됐죠? 인강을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요거는 인강에서 특히 현우진 씨가 되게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지금부터 그거를 증명하려고 하고 아마 종호한테도 증명해줄게 해놓고 까먹어서 증명 안 했던 거일 거예요. 요거요. 1대2요. 3차함수 1대2요. 기억나요 혹시?
아,
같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 했어.
그래서 했었나? 안 했을 것 같나?
자, A가 양수라고 했고요. 그래서 0과 3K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문제가 됐죠? 저는 극값을 찾아보고 싶어요. 극값 됐죠? 극값, 극값. 그래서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앞에 거 미분 그대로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그럼 공통인수 있죠? 공통인수, 공통인수 맞나요? 공통인수를 뽑아내 볼게요. 그리고 나머지를 차례대로 적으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만 다시 보면은 3x-3k가 됩니다. 됐나요? 그럼 k일 때라는 거예요. k일 때. k일 때. k일 때. 됐어요? 그 상태에서 얘 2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 맞아요? 2차 함수. 2차 함수의 중간에는 항상 누가 있어요? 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누가 있어요?
2K.
얘가 있어요. 맞아요? 우리 이 점을 뭐라고 하냐면은 곡선의 형태가 변하는 점이다라고 해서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2'이 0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지점을. 그게 하필 여기에요. 여기에요. 그럼 봐봐. 변곡점을 기준해서 변곡점, 3차 함수는 무조건 변곡점을 갖습니다. 그 변곡점을 기준해서 자세히 보시면 2대 1이라는 규칙을 확인할 수 있어요. 2대 1. 됐나요? 그 값을 평행하게 선 그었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이든 어디든 됐죠? x축과 평행할 때 봤을 때 얘가 2대 1이다. 그러면 선생님 여기 그러면 찍어도 1대 2겠네요. 그럼 4K가 맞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야. 4K가 맞나요? 자, 그 4K에 대해서 증명 어떻게 할 거야? FK가 얼마일까요? 이거예요. FK. 여기다 넣어보는 거예요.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AK 4K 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맞아요? F4K는 어떻게 돼요? F4K는 A 4K 그 다음에 K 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 두 개의 값은 어때요? 동일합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여기 4K 맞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딱 잘랐을 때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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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된다는 거예요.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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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뭐예요? 뭔 말을 계속 1이 나와요. 그죠? 이게 규칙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 예를 들어놨어. 예시를 들어놨어. 됐나요? 그 값이 존재한다. 일반적인 함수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는 거는 여기 알파고 여기 베타예요. 여기 베타예요. 그러면 이 중간에 당연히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변곡점이라는 게 존재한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선 긋고 평행한 선 두 개를 그어놓으면 평행한 선이라고 얘기했어요. 평행한 선 그었을 때 규칙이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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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렇게 규칙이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럼 그 값 기준으로 따져도 2대 1인 거예요. 항상. 어디를 잡아도 2대 1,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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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 능력이 여기에만 적용되지 않아요. 이 능력이 어디에도 적용되냐면 월수금은 까먹고 얘기 안 했던 건데 접선 있죠? 접선. 됐죠? 제가 이 평행한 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까 잠깐. 맞아요? 그 평행한 선은 접선에도 이용할 수 있어요. 이거 맞는다 쳐주세요. 됐죠? 자, 만약에 여기 변곡점 좌표가 2라고 얘기해 봅시다. 됐어요? 그리고 저는 1에서의 접선의 좌표를 찾아보고 싶었어요. 그 접선과 여기 교점을 찾고 싶었어요. 교점. 됐나요? 그럼 얘 규칙도 평행하기 때문에 막 잘라내는 거예요. 막 잘라내요. 막 잘라내요. 그럼 얘도 규칙이 1대 1대 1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얘가 4가 되는 거 바로. 그 또 다른 교점, 평행한 점의 교점의 좌표는 x가 3일 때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그래서 이 2대1 규칙을 조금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아직 멀었어. 걱정하지 마. 니 거 풀어. <laughs> 됐어요? 내가 너의 눈치를 못 볼 것 같으냐. <laughs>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이 있어요. 조금 더 내용이라고 했어요. 조금 더. 됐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fx가 이렇게 있어요. 됐어요? 이거 미분 때려볼까요? 우리 같이? 미분해보면 어떻게 돼요?
3x 마이너스 4.
3x제곱 마이너스 3n제곱. 그러면 얘 3으로 묶어내면은 x제곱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극값이 분명히 존재해요. 마이너스 n과 그 다음에 n이라는 좌표에 대해서요. 맞나요? 마이너스 n을 여기 쳐넣어 볼 거예요. 같이 쳐넣어보면 2n 세제곱 나올 겁니다. 그쵸? n 쳐넣으면 마이너스 2n 세제곱 나올 겁니다. 맞나요? 자, 문제의 표현 중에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라는 표현이 조금 많이 나와요. 그냥 극대극소를 줬을 때도 있고요. 맞나요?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조금 쉬운 방법을 찾아보고 싶었던 거예요. 사실상. 그럼 극값과 극값의 차이는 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됐어요? 극값의 차이. 맞나요? 지금 차이는 뭐나요? 당연히 4n 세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맞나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봐. 나 이거를 일반화 가고 싶은 거예요. 일반화. 일반화. 됐나요? 일반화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누가 0이 된 거야? 여기 변곡점이 지금 0인 좌표예요. 왜? 얘와 얘 정중앙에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쵸? 지금 얘가 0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원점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x가 0일 때. 맞아요? 여기가 n을 담당하고 있는 거야. 맞아요? 일반화 시킨다고 했잖아요. 저는 분명히 일반화. 그러면 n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베타에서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뺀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간격이니까. 그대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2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돼버려요. 이거를 여기 대입합니다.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극값의 차이는, 차의 공식은 2분의, 대입하면은 실제로 8분의가 나오거든요. 8분의랑 4가 만나서 2분의 1이 돼버려요. 그리고 최고차항의 절대값. 차이니까 무조건 양수 만들어야 되거든요. 차이니까. 그리고 대입한 결과가 세제곱이기 때문에 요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 녀석 기억할 거면 정확하게 기억해줘야 돼요. 왜? 적분할 때 아주 비슷한 놈이 나옵니다. 아주 비슷한 놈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기억할 거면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끝날 줄 알았지. 한 놈만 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놈만 더. 그럼 선생님, 저 친구는 3차에서밖에 못 쓰나요? 라고 한다면 네, 3차에서밖에 못 써요. 3차에서밖에 이 비율 1대1 대 1대 1 요 규칙과 그리고 저 극값의 차이라는 공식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4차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놈이 하나 있나요? 라는 게 질문이야. 비율이든 뭐든요. 됐나요? 그래서 4차에서도 하나를 사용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친구입니다. 자, 3중근 돼 있는 친구예요. 3중근. 됐나요? 3중근이란 건 무슨 말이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 된 거예요. 알파고 베타. 실제로 저 세제곱짜리는 이렇게 만납니다. 세제곱짜리는. 그러면 선생님 비율 확인한다면서요. 미분해야겠네요. 뭐 찾으려고? 저는 여기 지점에 대한 비율을 찾고 싶은 거예요. 여기가 무슨 값이니까요? 그 값이니까요. 참고로 4차 함수는 요 형태밖에 비율이 없습니다. 요 형태. 됐나요? 그 비율을 지금부터 증명할 겁니다. 비율을 증명할 거예요. 미분합니다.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A x-알파가 두 개이기 때문에 꺼내게 되면 3x-3베타 더하기 x-알파 이렇게 돼서 여기만 자세히 보시면 4x-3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자, x가 뭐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우리 같이 x가 4분의 3베타 더하기 알파가 돼요. 맞아요? 혹시 나 이 공식 본 적 있으신 분 있어요? 제가 이렇게 바꾸면 조금 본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없다고 합시다.
내분점.
<laughs> 내분점 외분점 공식이에요. 3대1 내분점 공식이 저렇게 적어져요. 3 더하기 1분의 3 곱하기 1 뭐 이런 식으로요. 됐나요? 3대 1이라는 규칙이 나오게 됩니다. 3대 1. 그럼 예를 들어 여기가 만약에 3이고 여기가 10이야. 예를 들어 10이야. 그럼 이 지점은 3대 1로 찾으면 되는 거예요. 비례 배분하면 되잖아. 바보 같은 것들아. <laughs> 그치?
내분점이 갑자기 들어가게 되네요. 그래서 두 개, 요 녀석과 요 녀석은요, 모의고사 20번 같은 거 있잖아요. 좀 어려운 것들, 어려운 문제 처리할 때 이놈을 쓰기 때문에 빨리 푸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실 되게 빨리 풉니다. 그리고 이제 실전 문제를 많이 적용할 때는 저는 이렇게 풀 겁니다. 2대1, 3대1 이걸 많이 쓸 거예요. 언제부터 쓸 수 있었냐면 사실 접선부터 쓸 수 있었는데 미리 얘기를 안 했어요. 미리. 왜? 일단 당해봐야죠. 정석으로 당해보고 꼼수로 가봐야죠. 그죠? 이렇게 되게 됩니다. 질문은 그래서 조금 이따가 받을 거고요. 지금부터는 시험을 볼 겁니다. 아시겠죠?